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첫 증인은 여인들이었습니다. 여인들은 증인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만큼 주님의 부활은 확실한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서 그 자리에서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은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성경 말씀에 부활에 관한 말씀이 많았는데도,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도 말씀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도 나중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이것은 다 부활의 능력을 발휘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욥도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뵙게 되리라고 그렇게 말씀으로 남겼습니다. 부활은 위로의 메시지가 될 뿐 아니라 또 회복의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죽음 앞에서 위로의 말을 나눕니다. 그러나 회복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회복의 능력이 되는 것을 우리가 믿는 오늘 귀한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승천하셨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박수 안 받을 때 떠나면 뒷조사해가지고 문제가 생깁니다. 주님은 의롭다 인정받으셨기 때문에 승천하시고 이제 자신감 있게 성령과 교회에게 귀한 축복이 되는 사명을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부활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현존하시고 임재하심을 믿고 회복의 능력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